일주일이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아직도 일, 이, 삼 위가 확정되지 않은 이천십구 케이비오 프로야구입니다. 오늘 엘지와 두산의 경기는 심재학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류중일 감독의 린드블럼 대비한 라인업입니다. 이천웅, 오지환, 이형종, 김현수. 올 시즌에 스물일곱 경기 선발 등판했습니다. 십삼 승 팔 패로 일 번의 허경민입니다. 이 번 타자에는 지명 타자로 호세 페르난데스, 삼 번의 오재일, 사 번 김재환, 오 번 린드블럼의 시즌 기록 보고 계십니다. 현재 스물여덟 경기 선발 등판에서 이십 승 삼 패. 풀카운트. 빠졌어요. 볼넷입니다. 빠져나가는 안타. 무사 일, 이. 지난 세 게임 모두 승리를 올리지 못했습니다. 변화구 페어볼, 페어볼 삼 루 라인 타고 구릅니다. 일 루에 있던 이천웅 삼 루 돌아 홈으로, 그리고 일 루에 있던 자도 홈까지 볼 연결됩니다.
어, 승부.
중계 플레이 홈에서 아웃. 일단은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오 번 타자 채은성. 왼쪽에 또 하나의 안타. 일 루에 있던 주자 이형종 삼 루 돌아 홈으로 나갔던 주자를 불러들이고 있는 엘지입니다. 채은성의 적시타 이 대 영.
어우, 그나마 제일 타율이 좋았던 허경민 선수를 일 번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
왼쪽으로 보냅니다. 라인 안쪽 떨어집니다. 두 점을 뒤지고 있는 상황에 선두 타자 허경민이 이 루 탈치고 나갑니다. 몸쪽으로 붙인다는 것이 페르난데스 몸에 맞았습니다. 못 맞는 공 아흔 개 타점. 높게 오른쪽 멀리 우익수 잡을 수 있는 타구. 이 루자는 태그업 준비 어렵게 잡고 이 루자 허경민의 삼 루까지. 다시 풀카운트. 스윙 삼진아웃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빠른 볼 오른쪽 찍혔습니다. 멀리 가는 타구 우익수 따라붙습니다. 잡습니다.
릴리즈 포인트도 조금 더 안정적인 릴리즈 포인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다시 안타입니다. 오늘 오지환은 린드블럼 상대해서 이 타수 이 안타 두 주자입니다. 가지 않
뛰려면 가장 좋은 코스죠. 그렇죠?
변화구고요. 이 루에 갑니다.
네.
공을 떨어뜨렸어요. 그러면서 높게 내야에 솟구쳤습니다. 파울 지역 박세혁이 마스크를 벗고 일 루 쪽으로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. 스윙 린드블럼 스윙 허칩니다. 원투 바깥쪽 삼진 아웃.
묶인다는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주자를 출루를 못하고 있습니다.
아, 지금은 변화구를 받아 때려서 오른쪽에 안타 김재환.
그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빠른 볼 강하게 이 루 쪽 땅볼, 그리고 더블 플레이 사 육 삼.
한 경기 이기려는 그 투혼이었어요.
맞아요.
정말로요. 네.
변화구를 받아 때렸습니다. 결국 안타를 뽑아내는 박건우. 이 사 후에 또 주자가 나갑니다. 풀카운트. 주자 출발. 잡아 돌렸습니다. 일루 쪽 땅볼. 김현수가 빠릅니다.
걸 필요가 있습니다.
스윙.
이거는 뭐
네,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경기에 한 육 이닝 음, 준다고 하면 가능한 수치입니다.
센터 쪽으로 멀리 중견수 따라붙습니다. 잡았어요, 정수빈.
아, 나이스 캐치.
정수빈이 이렇게 도움을 줍니다. 린드블럼이 박수를 쳐줍니다. 투아웃.
아, 지금 채은성 선수도 정말 잘 쳤고요. 그러니까 발사 각도를 굉장히 높은 발사 각도 가져갈 수 있는데,
오, 강합니다. 약간 느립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세이프. 사 회에 이어서 오래간만에 지금 주자 출루했습니다. 스윙 삼진 아웃. 베테랑 권혁 선수입니다. 올 시즌에도 지금 쉰세 게임에 나와서 십일 홀드
어, 불펜 투신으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앞 첫 바운드, 네.
처리가 되죠. 일 루 원바운드 뒤로 흐르면서 결국 이 루까지 공이 또 더그아웃으로 들어가 버렸어요.
아, 네. 또 더가 네, 불펜으로.
불펜 안쪽으로. 그러면서 안전진루권 이 루까지 들어가는 채은성입니다. 원투 이 루 잡지 못합니다. 김용이 빠른 발로 삼 루 통과. 점수를 만들어주는 카를로스 페게로. 이제는 삼 대 영. 허경민, 페르난데스, 오재일 땅볼 구본혁 일 루 원아웃 투 앤 투. 변화구를 걷어올렸어요. 중견수 앞에 안타. 오늘 삼 안타 경기에 호세 페르난데스. 석점차 오재일 잘 맞춥니다. 좌중간 타구 몸을 날립니다만 뒤로 빠졌어요. 페르난데스가 삼 루를 향해 갑니다. 볼 집었고 중계 플레이. 페르난데스가 홈으로. 이제 오늘 경기는 두 점차. 오재일의 일 타점 적시타 삼 대 일. 그리고 유중일 감독 풀카운트 왼쪽 높게 좌익수 뒤로 좌익수 잡아내야 합니다. 김현수가 잡아내면서 이 루에 바로 승부. 일 루에 돌아온 오재일. 시즌 칠십일 번째 등판이고요. 스무 개의 홀드 삼 승 일 패. 투 앤 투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. 오재일 삼 루에서 멈춤 지시 걸립니다. 이제 마운드는 고우석. 이 사 풀카운트. 주자 출발. 변화구가 빠집니다. 빈 베이스가 채워지면서 이제는 만루. 가장 큰 위기를 엘지가 맞게 됩니다. 쓰리 앤 원의 김인태 밀어내기 볼넷. 이제 오늘 경기는 한 점차.
엘지는 믿었던 고우석이 볼넷 두 개를 허용하면서 이제 경기는 한 점 차가 됩니다. 이제 안타 하나면 역전도 가능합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, 서른세 개 세이브 잘 떨어집니다. 스윙 two and two 스윙 삼진아! 이 위기를 벗어나는 선수 고우석입니다. 볼넷
분명히 움직임은 있을 겁니다.
앞쪽 바운드, 정수빈이 득점권까지 진루합니다. 소방관의 모습, 땅볼 전진 전진 일루에 일루에 아웃. 그 사이에 정수빈은 삼 루까지 쓰리 and 원. 볼넷. 오늘 어쩌면 가장 중요한 공 하나입니다. 원투 잡아당겼습니다. 땅볼 페어 그리고 아웃. 삼 루자 득점 페어볼. 그러면서 삼 대 삼. 송은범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어요. 지금 김재환을 승부하지 않고 자동 고의사구로 내보냅니다. 왼쪽 그러나 볼 바깥쪽입니다. 다시 파울. 스윙. 오늘 경기는 구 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오늘 두산의 다섯 번째 투수입니다. 쓰리볼. 볼. 강한 타구 몸 날립니다.
자, 삼 루까지 같이 있어요.
빠져나갔어요. 김민재는 삼 루로 갑니다. 볼 삼 루 연결. 삼 루에서 누가 먼저 세이프. 시즌 서른여덟 개 타점. 하이 패스볼 왼쪽으로 밉니다. 높게 멀리 담장 쪽 담장.
어, 넘어갔어요.
카를로스 페게로 여기서 결정적인 석점 홈런을 뽑아냅니다. 결정적인 석점 홈런을 페게로가 연장 십 회 뽑아내고 있습니다. 시즌 중에 영입한 선수들입니다. 땅볼 박건우 일루 아웃됩니다. 행운은 예, 엘지에겐 큰 역할이 될 수 있는데 일단 장승현이 경기를 이어갑니다. 일 사 후에 장승현의 안타.
배트 더 사주겠는데요.
<laughs> 자비로요.
<laughs> 자비로 사야지 이제.
다시 한번 삼 루 쪽 빠져나가는 타구, 그러나 일 루 아웃입니다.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는 유격수 구본혁. 그대로 묻힐 수도 있겠습니다.
그러면은 힘들어요.
경기 종료. 최종 점수 육 대 삼. 연장 접전 끝에 오늘 엘지가 두산에게 육 대 삼으로 승리를 챙깁니다.
뭐 오늘 경기는 차우찬, 고우석, 그 다음에 페게로 세 명의 선수밖에 기억이 안 나네요.